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부동산 라이프를 더하다 부라더입니다.
부동산의 라이프를 더하다 브라더입니다. 요즘 100 챌린지라고 알고 있으세요?
잘 모르겠습니다.
기안84님이 최근 유튜브 영상으로 보육원 아이들 60명에게 100만원씩 기부를 하는 영상이 올라왔거든요.
와, 60명에 100만 원씩이면 얼마인가? 6천만 원.
6천만원. 네.
오.
작년부터 시작을 하셨는데 기안84님이 이제 나대는 것 같아서 안 올렸다. <laughs> 근데 결국엔 또 사람들이 보고 느낀다면 좋은 일이지 않겠냐 라고 해서 이번에 좀 영상을 올렸다고 하시는데요. 저는 아직 기부 같은 경우는 아직 구세군? 겨울마다 하는 구세군 있잖아요.
음,
구세군 정도밖에 안 해봤는데 팀장님 기부해보셨어요?
저도 기부 잘 안 해봤습니다.
제가 반성해야 되겠네요.
네, 반성하겠습니다.
<laughs> 저희도 한번 용기 내서 한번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 강남으로 사무실도 옮기셨죠?
네, 영상 봤어요.
50평 정도 규모의 공간을 찾고 계셨는데 월세만 550만원 수준?
그러면 금액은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.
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결국에 기부에 강남 사무실 이전에 정말 기안84님 대단하시죠. 오늘은 나 혼자 산다의 자유의 아이콘 기안84님의 부동산 투자에 대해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
혹시 그 송파 건물인가요?
아, 맞아요. <laughs>
<laughs> 이제현 팀장이 직접 계약하셨던 그 건물이신 거죠?
아, 맞아요. 제가 직원 때 담당하던 물건이었는데 기안84님이 이제 매입을 하신 거죠.
네. 네. 전설이었습니다. 계약날 슬리퍼를 끌고 오는 매수인분은 처음이었어요.
저도 당황스럽긴 했어요.
<laughs> 슬리퍼를 끌고 40억대 건물을 매입하러 오셨더라고요. 정말 그때 아, 저래서 기안84구나 많이 느꼈습니다.
제가 직원 때 담당하던 물건이었어서 이 물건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알고 있어요. 오늘 말씀드릴 물건은 이제 송파구 석촌동 292에 6번지에 위치한 건물이었어요. 위 건물이 위치한 상권은 어느 정도 상권은 형성되어 있거든요. 근데 주로 상가주택 형태로 많이들 이제 형성되어 있는 라인이에요.
아무래도 송파가 거주 목적으로 매입을 많이 하시긴 하시죠.
그러나 이제 본 건물은 전층 근생 건물이었어요.
좋네요.
1층은 이제 판매점이 대다수였고 상부층은 소형 사무실이 있었고 총 업체만 13개.
이 건물에 임차인이 13군데가 있으셨던 거예요?
네, 40억 규모의 건물에 13개의 임차인분이 계셨습니다.
와.
임대 수익도 많이 안 나오고 있었거든요.
네.
매매 금액 대비 3% 초반 정도의 임대 수준으로 다소 낮은 편이었고 상승력은 충분했어요.
아무래도 송파는 공시지가가 높다 보니까 대출도 잘 나오고 가치도 높은 편이죠.
네. 네. 그때 당시 건물 사진인데 뭔가 기안84님 건물이라고 하면은 삐까번쩍하고 신축되어 있는 건물을 매입하셨을 것 같은데 딱 기안84 적혀져 있는 것 같은 거 아니세요?
그냥 기안84님의 건물인 것 같습니다. 느낌이.
연예인분들의 보통 빌딩 투자는 매입을 하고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통해서 value up을 하고 재매각을 하는 케이스가 많아서 매입하셨을 때 제가 그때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저한테 아무 생각 없이 여쭤봤던 기억이 있어요.
뭘 하시든가요?
정말 웃겼는데 아직 모르겠는데요? <laughs> 아, 그건 나중에 생각하죠.
<laughs> 네.
네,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
<laughs>
그리고 그 말이 진짜였던 게 6년이 지난 지금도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.
보니까 임차인만 바뀌고 건물 형태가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.
네, 건물에 손을 아예 안 보고 그대로 가지고 계시고,
네. 그러면 지금 시세는 어느 정도인가요?
대표적인 이제 AI 기반 부동산 가치 선정 사이트 이제 랜드북과 부동산 플래닛을 한번 조사해봤는데요. 각각 약 69억이랑 80억 사이에 나왔어요.
매입을 얼마를 하신 거죠?
46억에 매입을 했어요.
46억이요?
네.
그러면 한 20억에서 30억 정도 오른 거네요.
리모델링이나 대손을 통하지 않고도 약 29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있는 것 같아요. 리모델링이나 신축 없이 단순 이제 보유만으로 이렇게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기안84님의 스타일과도 닮은 것 같아요.
<laughs> 정말 자유분방한 건물입니다.
다만 그때 당시 개인 명의로 매입을 하셔서 양도세 부분은 좀 피하지 못하셨을 것 같은데요.
아, 정말 아쉽네요.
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장기적으로 보유할 목적으로 매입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때 기안84님 어머님도 오셔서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거든요. 저에게는 이제 매도인분, 매수인분 너무 좋은 분들과의 계약이어서 좋은 기억만 남아있어요, 저는.
그럼 그 당시에 계약하고 잔금까지 좀 기억 남았던 에피소드는 없으셨나요?
그때 당시 임차인분이 총 13분이었다고 말씀해 드렸잖아요.
네.
그런데 동네 분들이 다 이제 소문이 들으셨는지 제가 계약하고 잔금 전에 임차인분 한 분 한 분씩 만나러 갔을 때 저한테 이거 그분이 매입하신 거 맞으시죠?
아,
저희 그럼 쫓겨나는 건가요? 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게 기억이 나요.
계약하고 잔금 전인데도 매수인이 기안84님이라는 걸 임차인들이 명도 조건으로 계약하신 건 아니시잖아요.
벌써 소문이 났더라고요. 네, 아니에요. 그래서 제가 임차인분들한테 아, 이거 매입하실 매입 예정자분은 이거 그대로 이용하실 거다. 그래서 편안하게 영업하시면 된다라고 제가 잘 설명드렸던 기억이 있네요. 오늘은 기안84님의 매입 사례를 알아봤는데요. 항상 건강 많이 챙기시고 지금 하시는 일 더욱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응원합니다. 네, 그리고 요와 비슷한 건물에 투자를 또 고려하고 있으시다, 계획을 하고 있으신 연예인분들 또는 배우 또는 가수님들 <laughs> 있으시면은 저희에게 꼭 연락 주십시오.
편하게 아래 핸드폰 번호가 있으니까 연락 주십시오.
이상 부라더였습니다. 안녕.
안녕.